시간이 없어 좀 서둘러야 돼, 우리.
이거 다 분리수거 안 돼.
이천이 년 월드컵 전에 이렇게 전날 나와서 촬영해 본 것 같고 새벽 한 시 집합은 이십 년 만에 처음. 네, 감사합니다. 예. 와, 여기는 뒤에 무슨 재활용 하는 물건들이 있구나. 저희 녹색아버지회 첫 번째 활동은 생활 쓰레기와의 전쟁. 우리 온 멤버들이 쓰레기차를 직접 타고 밤새도록 환경미화원 분들과 함께 쓰레기를 수거해서 그 쓰레기의 최종 목적지가 어딘지 쓰레기와 함께 끝까지 가는, 네, 그러한 미션이 되겠습니다.
멤버분들도 다 동의 구하신 거죠? 그죠?
동의를 구하고 안 구하고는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원하지 않는 멤버도 어느 순간에 보면 자기가 쓰레기차에 타고 있다는 걸 알게 될 겁니다. 반갑다.
형님, 안녕하세요.
아,
아, 수영아.
아, 어, 왔어.
어, 이제 왔어.
제이스!
왔어, 왔어, 제이쓴 왔어.
제이슨, 제이슨. 이게 다 원흉은 인표 형 때문이 아니에요.
아 근데 지금 이게 시간이 몇 시예요 지금 다들 괜찮으세요?
그 우리가 말이야, 그동안 오랫동안 살았잖아, 그지?
예.
나는 오십육 년을 넘게 살았고 더 어리게 살았겠지만 살면서 매일매일 쓰레기들을 많이 배출을 했단 말이야.
예. 예, 예.
어?
응, 응.
화장실 가도 배출하고 어디 뭐,
그쵸, 맞아 사실은.
그래, 그래, 그래.
어, 길 가다가도 배출하고 그것들이 다 모여있는 곳이 여기고 누군가는 우리가 자고 있는 밤에 매일 이것을 순환을 시켰구나, 그 생각이
맞아, 맞아. 음. 음.
맞아.
들더라고.
음.
맞아 맞아.
아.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네, 오늘 강동구 쓰레기는 우리가 책임진다. 알았나?
네.
자, 우리가 한다, 끝까지 한다. 우리가 한다!
끝까지 한다!
끝까지 한다!
예! 끝까지 한다!
그러면 내가
본인의 생명은 환복이죠.
할게요.
잠깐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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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야, 멋있다.
오늘 강동구의 모든 쓰레기를 다 수거할 때까지 이 신발을 벗지 않으리라.
이걸 딱 조정을 해야 돼, 딱딱딱.
차인표 씨, 정상훈 씨는 재활용 수거를 하실 거고 종량제 봉투.
종량제 수거팀, 재활용팀.
네. 네.
출발.
출발!
출발!
출발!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고생하십시오.
조심해! 다치지 않게.
야, 무사 귀환!
네. 와, 이거. 와.
안녕하세요, 선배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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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우리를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저희가 가는 곳이 고덕 일동 쪽입니다.
예, 맞습니다.
고덕 일동에서 매일 이렇게 배출되는 재활용 쓰레기가 한 몇 톤 정도 되는 것 같으세요?
거기서 나오는 것만 거의 사 톤 넘을 겁니다.
하루에요?
예.
야,
하루에 사 톤.
요거를 저희가 또 안에서 이 분별 작업을 또 해야 되는 건가요?
그것까지는 안 하셔도 그건 분별장이 따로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거 이따가 아침에 갈 거예요, 우리. 그래서 끝나고.
네?
아침에, 아침에. 끝까지 해보기로 한 거니까 끝까지.
아니, 형님 스케줄을 아. 몰랐네요.
아, 몰랐어, 진짜?
네, 아예 몰랐어.
아, 너한테만 알려줄게.
야, 뭐야?
내, 내일, 내일 밤에 집에 가게 될 거야.
아유. 아, 진짜?
끝까지 가야 되니까.
아, 진짜 끝까지 간다. 아.
안방에서 배출된 쓰레기가 어디까지 가는지 우리가 끝까지
아, 또 그런 게 있구나.
평상시엔 몇 명이 한 조로 다니세요?
평상시에 삼 인 일 조인데요.
아, 삼 인 일 조.
네.
저희가 부족하지만 둘이서 어떻게 일 인분을 잘 해보겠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진짜 열심히 해야죠.
신참들은 둘이 열심히 해도 일 인분 못 된다고.
맞아요, 맞아요.
이게 손이 어설퍼가지고.
네. 어, 저기다.
진짜 긴장된다.
어, 그죠?
왜 때문에 긴장되지?
뭔가 긴장되는.
어, 긴장돼.
하루네요. 응. 드디어 첫 번째 장소입니다.
출동!
출동! 와, 형 여기도 여기부터 조심하세요. 아! 와. 아이고. 와! 이게 와, 뭐가 들었을까? 와, 근데 이걸 와. 야, 근데 이거 쉽지 않은 것 같은 게 바퀴벌레도 엄청 많아요, 지금. 네.
쥐도 나오고.
쥐도 나와요?
네, 구더기도 나오고.
구더기요? 와.
네.
와, 이게. 아!
야, 이거 음식물 배달 쓰레기. 한번 뜯어보자. 속상해서 한번 뜯어보자. 아, 진짜 너무한다. 그러니까 주말이라서 배달 뚜껑들이 많아요.
진짜.
근데 이거는 합성수지여가지고 사실은
아. 어, 이거, 이거는 분리수거 되잖아요, 흰색은.
어, 이거 분리수거 되는 건데 이런 것들도 사실은 에이 그냥 만만하니까 쑤셔넣는 분들이 많은데 막상 이렇게 이 일을 하니까 이게 눈에 보이네.
이거 분리수거 되는 거야. 아.
이게 많이 보이네요.
솔직히 말하면 가정집에서 이제 한 곳에서 놓고 버리는데 제일 만만한 게 종량제니까 거의 종량제로 갖다 버리신다고 보시면 돼요.
뭐 이제는 의미가 없는 게 다 플라스틱인데요. 음식물 쓰레기도 많이 들어있고 뜯지도 않은, 아예 먹지도 않았어요. 사서 그냥 버렸어요. 그냥 음식물 쓰레기, 그냥 떡,
와.
치킨무,
우와. 치킨만 아직 이거 너무 쌩쌩한데요?
음식물 쓰-, 이건 음식물 쓰레기 갖다 넣어야 되나?
음식물 쓰레기, 음식물 쓰레기.
어차피 근데 이 상태로 버리면 재활용이 안 되거든. 네, 씻어서 넣으면 재활용이 됐는데 여기다 넣으면 그냥 쓰레기인 거지.
와.
살짝 물에 한번 닦으면 되는데 그냥 버렸어. 이건 그냥 뭐 캔이고 뭐고
야, 지금 치킨인가 보다.
뭐 파리도 엄청 나고요. 벌레 막 기어 나오고요.
그러니까요. 와, 이게.
담배 뭐 이런 거 막 토한 거
야, 이게 진짜 쉽지 않구나. 아니, 잠깐만, 뭐야? 이거 약 이렇게 버리면 안 되는데? 이거 약 모아가지고 약국에 가져가서 버려야 되거든요. 이런 거 맞잖아요.
예, 예.
이거는 이게 땅에 묻히거나 혹은 태울 때, 텐데.
그렇죠. 그럼 또 문제가 되죠. 환경에 문제가 되죠.
야, 근데 하, 이것도 약도 좀 그렇다.
이렇게 딱 들어보면 알아요. 들어서 이렇게, 이렇게 무게가 무거우면 얘는 지금 음식물 쓰레기, 뭐 밀가루 반죽 같은 거죠. 버리면서도 알 거예요. 아, 조금 찔리는 거. 근데 그게 저는 몇 개 안 될 줄 알았는데 거의 <laughs> 많이 그런 거예요. 음식물 쓰레기거나 재활용 물품이 들어있거나 거의 한 봉지도 얘가 없어요. 와서 실제로 막상 보니까 혼합 배출하지 않은 봉지는 단 한 개도 찾을 수가 없었어요. 재활용품만 좀 들어있으면 그나마 양반이고 비닐만, 대부분은 그냥 플라스틱 그냥 들어있고 신발 들어있고 음식물 쓰레기 많이 들어있고 김치 한 포기씩 들어있고. 이거 이불이네? 아이고 참.
이거는 강아지. 이건 뭐야?
진짜 이런 건 상했어.
아유,
어우, 냄새.
그 사람에 대해 알고 싶으면은 뭘 먹는지 보라 그랬잖아.
예.
뭘 버리는지 보면 될 것 같은데?
뭘 버리는지 보면 알 것 같아.
그 사람을 알 것 같은데?
이야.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이게 여기 이쑤시개 있어요, 진짜. 진짜 여기 이쑤시개가 있네, 이게. 너 깜짝 놀랐네. 아. 와, 이런 게 진짜 위험해요.
네, 이런 걸 잘못 잡으면 손이 많이 찔려요.
보시는 분은 제발 이거 꺾거나 아니면은 조금 뭉툭하게 해서 안 찔리게 좀 버렸으면 좋겠어요.
네, 안 찔리게끔, 네. 어, 그러시면 감사하죠. <laughs>
쓰레기를 수거할 때 날카로운 칼에 베이고 박히는 사고가 빈번하게 난다고 하는데요.
미화원들이 가장 많이 다치는 게 쓰레기를 집을 때 칼날이나 이런 거에 사소하게 베이는 거는 좀 흔하고요. 컵, 유리병 그런 거는 이제 손에 박히면 안에 유리 조각이 손 안에 남아버리니까 그 제거 수술까지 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여기 이거 잠깐만 잼통 있는데요? 와, 이런 거, 아, 참 좀 그렇다. 이런 걸 어떻게 해야 돼요? 씻어가지고 버려야 되잖아요. 원래 생강청이라고 되는데.
그렇죠. 음식물은 음식물대로 버리고 병은 재활용되면 재활용으로 다시 버리셔야 되는데, 네, 귀찮으시니까 다 갖다 버리시는 거예요.
네.
뒤에서 처음에는 지금 빈 차에서 팍팍 돌려도 지금 튀는 게 없는데 조금만 차면 얘가 밀어내는 힘이 있어가지고 병 같은 건 튀어요.
튀어요?
깨지면서 튀어요. 그래서 조심하셔야 돼요.
뭐야? 뭐예요?
조심해. 와, 이게 뻥 튈 수 있겠네.
와, 그래서 괜히 쓰는 게 이게 괜히 그런 게 아니네요. 야, 어, 진짜 심란하다 이게.
어, 좀 무섭기도 했어. 아니, 그냥 우리가 이렇게 쓰레기를 많이 만들어낸다는 게 새삼 무서워졌어. 나, 나 안 무서웠거든? 근데 그냥 뭐 이게 매립 뭐 재활용까지 떠나서 하다 보니까 좀 무서워서 우리가 지금 엄청나게 버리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어.
그쵸. 아무 생각이 없었지.
그냥 엄청나게 버리고 있어.